새벽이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영어의 벤자민 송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서 21장 21절에서 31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who pursues righteousness and love finds life, prosperity and honor. 여기서도 지금 주어가 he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괄호 치는 부분까지가 다 또 형용사로 사용되면서 뒤에서 후치 수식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pursue하면 우리 추구하다, 쫓다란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righteous가 우리 의 또는 공의, 옳음이란 표현으로 사용했었죠. 옳음. 그리고 우리 love 하면 사랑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공의와 사랑을 추구하는 그는 finds 하면 동사로 사용돼서 찾다, 발견하다란 표현이죠. 그 다음에 life 하면 생명, 생명을 발견한다. 그리고 prosperity 하면 우리 번창, 뭐 번영. 그 다음에 and honor 해서 honor 하면 우리 명예, 영광이란 표현이겠죠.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우리 공의랑 그 다음에 사랑을 쫓는 그가 생명과 그 다음 번영, 명예를 발견한다는 거죠. 그래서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여기서 우리 공의, righteousness를 공의로 표현했고요. 그 다음에 love를 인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구하는 자는 생명과 그 다음에 공의, 여기서 영어에서는 우리 번창, 번영이란 표현이 공의로 표현됐고요. 그 다음에 영광을 얻느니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22절 A wise man attacks the city of the mighty and pulls down the stronghold in which they trust. 그래서 wise 하면 우리 현명한, 지혜로운이란 표현이었죠. 현명한 사람은 attack 하면 우리 공격하다란 표현입니다. 공격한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공격한다. city 하면 도시. 그 다음에 mighty가 우리 힘센, 강한이란 표현입니다. 힘센 또는 강한. 그래서 여기서도 the가 붙어서 명사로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래서 강한 자의 도시를 공격한다. 그리고 우리 pulls down, pull down 하면 허물다라는 표현입니다. 허물다. 그리고 허문다, stronghold 하면 우리 뭐 본거지라고 하죠. 어떤 기초를 두고 있는 본거지 또는 우리 뭐 요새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괄호 치는 부분이 뒤에서 앞에 나오는 이 본거지, 요새를 꾸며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들이 믿다, 우리 trust 하면 믿다, 신뢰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그들은 여기서 나왔던 우리 the mighty를 받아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힘센 자들의 강한 도시를 공격한다. 그리고 허문다, 그 본거지를, 그 요새를 그들 강한 자들이 믿는 그 본거지를 허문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여기서 the mighty 강한 자를 용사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그래서 그들 여기서 mighty 용사들이 의지하는 믿는 그 성 요새를 허문다라고 표현해주고 있는 거죠.
23절 He who guards his mouth and his tongue keeps himself from calamity. 여기서도 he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who부터 우리 tongue까지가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guard 하면 우리 지키다라는 표현이고요. 보호하다. 그래서 그의 입과 그 다음에 그의 혀를 지키는 자는 그를 지킨다는 거죠. keep 하면 지키다. From 뭐로부터 지키냐면 우리 calamity 하면 재앙 또는 뭐 재난으로부터 그를 지킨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입과 그의 혀를 지키는 자. 그래서 우리 말 입의 조심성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입을 조심하면 그 자신을 재앙으로부터 지킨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다음에 넘어가셔서 The proud and arrogant man mocker is his name. He behaves with overweening pride. 우리 proud 하면 자만하는, 교만한이란 표현이었죠. 자만하는, 교만한. 그 다음에 arrogant 하면 거만한이란 표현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거만한 자, 즉 mocker. 여기서 quotation mark가 들어가면서 지금 이 단어를 강조해주고 있죠. 그래서 mocker 하면 우리 조롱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제 조롱하는 자를 말하는 거겠죠. Is his name, 그의 이름이다. 그는 우리 behave 하면 행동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는 행동한다. with 뭘 가지고 행동하냐면 overweening 하면 우리 자만에 가득 찬, 자만에 가득 찬. pride 하면 우리 교만, 자부심이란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자만하고 거만한 자, 즉 조롱하는 자는 그의 이름이다. 그는 행동한다. 자만에 가득 찬 교만을 가지고. 그래서 24절 보시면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25절 The sluggard's craving will be the death of him because his hands refuse to work. 우리 sluggard 다음에 게으른 자란 표현이고요. 게으른 자의 우리 craving 하면 갈망, 갈망이 will be 될 것이다. 우리 죽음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him은 우리 sluggard, 게으른 자의 죽음이 될 것이다. 그래서 게으른 자가 원하는 것이 곧 게으른 자의 죽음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고 있고요. 뒤에서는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죠. 여기서 because 하면 우리 왜냐하면 이란 표현이고요. 왜냐하면 그의 손, 여기서 게으른 자, 그의 손이 refuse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것을 거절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거절한다. 그 다음에 work 하면 우리 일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일하는 것을 거절하기 때문이다. 25절 보시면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그래서 자기가 그 게으른 자의 욕망이 죽음이 되는 원인이 자기의 손으로, 그러니까 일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고요. 26절 보시면 All day long he craves for more, but the righteous give without sparing. 여기서도 all day long까지 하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는, 여기서도 그가 앞에서 나왔던 우리 게으른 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으른 자는 craves for 하면 뭐뭇을 갈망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뭐뭇을 갈망하다. 그래서 하루 종일 게으른 자는 우리 더 more 하면 더 많이 갈망한다. 하지만 the righteous, 여기서 역접 구조가 나왔죠. 여기서도 우리 의로운 자, the righteous 하면 의로운 자는 give 하면 주다라는 표현이죠. Without 하면 뭐뭐 없이, 그 다음에 sparing 하면 인색한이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이제 주는 것을 인색한 것 없이 주기만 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루 종일 여기서 게으른 자는 갈망한다 더 많이. 하지만 의로운 자는 준다 인색한 것 없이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6절 보시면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그래서 우리 앞에서 잠언서에서는 이제 가난한 자의 비유로 많이 나왔었죠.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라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넘어가셔서 27절 보시겠습니다. The sacrifice of the wicked is detestable. How much more so when brought with evil intent. 우리 sacrifice 하면 우리 희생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또는 뭐 신께 드리는 제물, 제사라는 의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the wicked 하면 우리 악인이었죠. 그래서 악인의 제사, 악인의 제물은 is detestable. Detestable 하면 우리 혐오스러운이란 표현이고요. 그래서 악인의 제물, 악인의 제사는 혐오스럽다. 즉 여기서도 how much more 해서 얼마나, much가 지금 비교급에서 훨씬 더 많이 그러하겠는가, so 그러니까 얼마나 훨씬 더 혐오스럽겠는가를 의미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when 뭐뭐 할 때란 표현입니다. 뭐뭐 할 때, 가져와졌을 때 with evil 하면 악한, intent 하면 의도, 악한 의도를 가지고 가져왔을 때는 얼마나 훨씬 더 혐오스럽겠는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악인의 희생, 악인의 제사는 혐오스럽다. 즉 얼마나 훨씬 더 혐오스럽겠는가. 여기서도 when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요. 주어는 여기서 앞에서 나왔던 이 sacrifice가 되고요. 그래서 it, 그 다음에 is brought, 이렇게 it is가 생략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 제사가 가져와졌을 때 악한 의도를 가지고, 27절 보시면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그래서 악인의 제사가 가증하다. 하물며 악한 뜻, 그래서 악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것은 훨씬 더 가증하다, 혐오스럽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구절이죠. 28절 A false witness will perish, and whoever listens to him will be destroyed forever. 우리 false 하면 거짓된, 그 다음에 거짓된 우리 증인이었죠. 목격자, witness. 그래서 거짓된 증인은 perish, perish 하면 죽다, 소멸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죽을 것이다, 소멸할 것이다.
그리고 whoever 여기서도 지금 이까지가 주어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누구든지. 그래서 listen to 듣다라는 표현이죠. 누구 누구를 듣다. 그래서 여기서 him은 앞에서 나온 우리 거짓된 증인. 그래서 거짓된 말을 듣는, 거짓된 증인의 말을 듣는 누구든지 will be destroyed. destroy가 우리 파멸하다, 파괴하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파멸된. 그래서 우리 be동사랑 합쳐지게 되면서 파멸되게 될 것이다. forever 하면 영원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거짓된 증인은 죽을 것이다. 소멸할 것이다. 그리고 그 거짓된 증인을 듣는 누구든지 파멸될 것이다. 영원히. 그래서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여기서 이 표현 자체는 이제 그 말을 듣는 사람들 또한 파멸된다라고 지금 얘기해 주고 있던 구절이었죠. 네, 29절 넘어가셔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A wicked man puts up a bold front, but an upright man gives thought to his ways. 여기서도 우리 wicked 하면 악한 자였죠. 악한 자는 우리 puts up. puts up 하면 두다, 세우다란 표현이고요. bold 하면 대담한. 그래서 대담한. 여기서도 front 하면 우리 앞이라는 의미로 잘 알고 계신데요. 우리 태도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또 뭐 뻔뻔함이라는 의미로도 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담한 태도를 취한다는 거죠. 하지만 upright 하면 우리 정직한 사람은 우리 give thought까지 함께 밑줄 치시고요. 뭐뭇을 생각해보다. 그의 길, 그의 방식을 생각해 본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는 대담한 태도를 취한다. 하지만 정직한 자는, 여기서 역접 구조니까 정직한 자는 그의 길, 그의 방식을 생각해 본다. 그래서 정직한 자는 신중을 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접 구조를 통해서 보면 악한 자 같은 경우에 신중을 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대담하게 어떤 일이든 막힘없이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30절 There is no wisdom, no insight, no plan that can succeed against the Lord. 여기서도 there is no 하면 뭐뭐가 없다라는 표현이고요. 뭐뭐가 없다. 그 다음에 wisdom 하면 지혜라는 의미였죠. 지혜가 없다. 그리고 insight 하면 우리 통찰력이란 표현입니다. 통찰력. 통찰력이 없고 그리고 우리 계획도 없다. 계획도 무용하다. 여기서도 뒤에 that부터 여기까지가 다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구조고요. Can succeed, succeed 하면 우리 성공하다.
그래서 성공할 수 있는 계획이 없다는 겁니다. Against에서 반대해서, 반대하여, 반하여, 여호와에 반하여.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혜도 소용없고 그 다음에 통찰력도 소용이 없고 계획도 소용이 없다. 어떤 계획이냐면 성공할 수 있는 뭐에 반하여? 그 여호와에게 반하여. 그래서 3절 보시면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이 원문의 내용 자체는 이제 우리가 아무 지혜나 통찰력이나 계획 자체가 여호와에게 반하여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31절 보시면 The horse is made ready for the day of battle, but victory rests with the Lord. 우리 horse 하면 말이었죠. 말. 말은 is made 만들어진다, 준비되도록 만들어진다. 뭘 위해서 만들어지냐면 the day of battle, 전투란 표현이죠. 그래서 전투의 날을 위해서 준비되게 되어진다. 하지만 victory 하면 승리란 표현이죠. 승리는 rest, rest 있다. 누구에게 있냐면 여호와에게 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말은 준비되어지게 만들어진다. For the day, 전투의 날을 위해서. 하지만 승리는 여호와에게 rest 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31절 보시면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그래서 사람의 계획, 사람의 의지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